시청자 여러분, 블루엠텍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팔월 오일 열한 시 이십사 분인데요. 노보노디스크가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가 빠지다 보니까 국내 비만 치료제의 칠십사 퍼센트의 시장 점유율을 가지고 있는 위고비의 국내 유통사 블루엠텍도 같이 떨어지게 됐었습니다. 그래서 관련돼 가지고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매수를 진행하겠다라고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많은 분들이 보셨고 대신에 댓글은 별로 분위기가 좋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얘가 이렇게 떨어지고 야, 마운자로랑 얘랑 했었을 때 마운자로가 더 약효가 좋대, 이게 뭐가 더 좋겠냐라고 말씀하시면서 분위기 안 좋게 생각하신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어쨌거나 지금 장대 양봉으로 올라오고 있고요. 제 영상을 보셨으니까 손절은 아마 안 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기분이 좋으실 것 같은데요. 지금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영상 녹화를 어떻게 하냐라고 하신다 그러면 저는 이미 매도 타점을 보내놨습니다. 가격대에다가 거기서 이제 분할 매도를 하게 될 것이고요. 이 분할 매도가 체결이 된다고 하더라도 남은 비중은 더 위에서 매도를 할 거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상보다 빠른 반응이 좋은 상태인데 일단 블루엠텍이 보여줬던 차트적인 부분이랑 오늘 가지고 나왔던 뉴스적인 부분이 조금 더 가져가도 된다라는 판단의 근거가 됐기 때문이에요. 자, 대신에 제가 요거를 매수를 한다고 했고 지금 앞으로 좀 더 가져가겠다고 했었을 때 여러분들께서 저의 말에 조금 더 귀를 기울이실 수 있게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들을 살짝 체크를 해본다 그러면 칠월 이십구일 날 제가
안 나갔는데 어쨌든 내일 당장에도 매수를 진행할 수 있다는 부분.
네, 매수를 하겠다라는 부분을 칠월 이십구일부터 말씀을 드렸었고요. 그리고 칠월 삼십일일에도 매수를 한 건 아니고 대신에 이 이유 때문에 매수를 할 거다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렸는데 요거까지만 볼까요?
봤을 때 이제 사람들이 맞으러 가지, 새로 나온 거에 대해서 새롭게 도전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이미 코로나 백신 때 많이 사람들이 뒤었기 때문에 쉽지 않을 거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네, 그래서 국내 유통사, 얘는 유통사죠. 위고비를 만든 애들이 아니라 그렇게 됐을 때 마운자로랑 걔네랑 경쟁 구도로 갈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주가가 하락을 했지만 어쨌든 두 가지 이유가 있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제 본격적인 얘기를 들어가기 전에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매수를 보내드렸고 그리고 타점적인 부분으로 분할 매도를 지금 보내드렸다고 했던 부분들은 예, 타점적인 부분인데요. 문자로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신 저희 구독자님들께 제 영상을 봐주시는 거에 대한 감사한 마음으로 이렇게 영상으로 다루는 종목의 매수 매도 타점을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제 영상을 보고 계시다는 거는 주식을 외롭게 혼자 하시는 게 아니라 같이 할 수 있는 기회를 이미 접하셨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타점 받으시는 거 문자 한 통 보내는 거 어려운 거 아니거든요. 자, 그러면 일단 뉴스가 나오는 경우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링크의 뉴스, 즉 언론사 어디 뭐 에스비에스라든지 엠비씨에 가든지 그런 뉴스 기자가 올린 링크를 통해서 볼 수 있는 경우가 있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종목에 뉴스가 붙는 경우가 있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오늘 삼 플러스 일이라고 하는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말씀드리는 재료와 수급이 합쳐진 형태, 그 형태가 특징주로 나오게 되는데 특징주가 붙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 말씀을 드리는데요.
얘는 이미 위고비 국내 유통사입니다. 근데 얘가 아이고 마운자로가 온다고 하는데 우리도 기업이야. 그 눈 벌겋게 뜨고 있는 상태에서 피해를 입고 싶지 않다라는 의미로 그런 것인지 모르겠는데 마운자로 사전구매 개시를 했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즉 무슨 뜻입니까? 위고비 유통사인 걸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마운자로가 유통할 수 있다는 건 종근당 쪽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일단 얘네도 먹고 사는, 살아야 될 거 아닙니까? 자기네 매출에 타격이 올 게 뻔히 보이고 있는 상황이니까 사전구매를 나서가지고 국내 시장 판도의 변화가 예상될 수 있는 분석이 나올 수 있다라고 지금 얘가 밑판을 깔아놓은 상태입니다. 이런 식으로 한다라는 거는 저희가 한 가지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거는 블루엠텍 같은 경우도 역시 이윤을 추구하는 기업이 맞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죠. 말씀드렸던 것처럼 시장의 점유율을 지금 침해할 수 있는 아이템에 지금 국내에 상륙을 한다 그랬으니까 발빠른 모습으로 지금 얘가 보여주고 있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도 주가의 하락 자체도 어느 정도 제한이 되었다라는 부분이죠. 제가 애초에 블루엠텍을 매수를 하겠다라고 했던 부분 같은 경우에도 이미 시장 점유율을 가지고 있는 애, 그리고 마운자로가 지금 당뇨병 치료제에서 비만 치료제로 지금 각광을 받으면서 위고비보다 조금 더 체중을 많이 줄여나갔다. 그런 부분이 부각이 되면서 마운자로가 들어올 때 뉴스가 많이 나왔잖아요. 근데 국내 상륙도 안 했는데 뉴스만 지금 너무 많았기 때문에 그 부분 때문에 기술적 반등이 나올 거라고 예상했었는데 역시나 세력이 핸들링하고 있던 종목이다 보니까 재료, 재료를 갖다 붙여줘가지고 이렇게 이십 퍼센트 넘게 지금 상승을 해주고 있는 모습을 여러분들도 보고 계시고 저도 지금 같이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항상 말씀드리는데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매수 매도를 진행하는 거는요, 당연하게도 이렇게 뉴스를 갖다 붙이거나 아니면 주가의 자리를 지켜주거나 그런 핸들링하는 모습을 세력이 보여주고 있는 종목들 위주로 하게 되는데, 그렇게 해서 수익이 많이 나니까 삼 개월 구십 일 만에 천백 명이 넘는 구독자분들께서 제 채널에 와서 구독을 하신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타점적인 부분이나 영상이나 종목적인 부분까지 괜찮으니까, 세력주가 마음에 드시니까 그런 게 아닐까요? 일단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요, 세력주도 맞지만 지금 현재 세력이 핸들링하고 있는 세력주냐 그겁니다. 세력이 빠져나갔다 그러면 위로 갈까요? 그럼 우리가 매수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죠. 지금 핸들링으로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세력주, 그게 제가 제일 중요시하는 부분이고요. 따라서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주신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이 나갔던 메인 종목들, 그거랑 초반에 말씀드렸던 세력주의 조건이라는 일, 이, 삼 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이제 뉘신데 세력주에 대해서 알려준다는 거냐고 이제 물어보실까봐 제 소개를 잠깐 간단히 하자면요. 저는 이천십사 년 상한가가 십오 퍼센트 시절 때부터 매매를 했고요. 그와 동시에 이십오 년도 올해죠. 삼월 이십사일 날 수급대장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개설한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입니다. 이제 삼 개월 정도 됐죠. 근데 벌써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달성한 종목들이 수두룩 빽빽한데요. 어, 일단 그 종목들을 예를 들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수급입니다. 단순히 돈이 들어왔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게 아무 이유 없이 돈이 들어오진 않거든요. 그래서 삼 번 재료의 형태로 같이 들어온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삼 플러스 일이라고 하죠. 근데 이게 매수의 이유도 되지만 동시에 매도의 이유도 될 때가 있습니다. 이제 실전으로 좀 보겠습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라는 종목이죠. 요 앞에 나왔던 점상 같은 경우에는 메타라고 하는 미국의 기업이 퓨리오사 에이아이라는 회사를 갑자기 인수한다고 뉴스가 나오면서 제가 이때 실시간으로 보고 있었는데 매수 잔량이 오천만 주였거든요. 근데 이거 이슈가 나온 다음에 여기서 보이시는 이 장대 음봉 요거 뭐냐면은 퓨리오사 에이아이에서 메타 너네랑 우리 합병 안 할 거야. 나 따로 펀딩 받을 거야. 라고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럼 상식적으로 여기서 올라왔던 이 추세 라인의 재료가 여기서 사라진 거잖아요. 그죠? 근데 보시면 여기 사천이백 원이라고 적어놓은 요 라인 밑으로 빼지 않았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당연하게도 세력이 이탈을 안 했기 때문에 빠지지 않은 겁니다. 왜? 얘네도 마지노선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어느 가격 이하로 내려가면 얘네 입장에서도 손해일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켜준 거예요. 그게 이 번입니다. 자리를 지켜준다. 주가의 자리를 지켜준다. 제가 매수 타점을 문자로 보내드린 때가 이때입니다. 어, 사월 삼일인데 제가 영상으로 다 녹화를 했었기 때문에 기록이 다 남아있겠죠. 사월 삼일 날 사천이백 원 관련돼 가지고 지켜주고 있다라고 했던 부분 확인되셨죠? 자, 그러면은 세력이 이렇게 지지를 해줬으면은 이게 다시 올려가지고 다시 수익 실현해야 될 거 아니에요? 요때는 일자리 테마로 엮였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지켜보고 있다 갑자기 이렇게 점상을 가버리거든요. 이때 뭐였냐면 기억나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이재명이 후보자 시절에 퓨리오사 에이아이를 방문했다는 소식으로 점상한가를 갔습니다. 이것도 삼 플러스 일이죠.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정치인이 민간 기업을 방문하는데 사전에 언지도 없이 갔겠습니까? 보좌관들이 다 사전에 연락을 했겠죠. 근데 세력은 다 알고 있었던 거예요. 물론 저는 세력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주식을 오래 한 트레이더로서 그런 정보를 알지는 못했더라도 주가가 수상하다, 주가를 안 깬다, 심지어 재료 소멸인데 그 세력의 핸들링에 저는 주목을 한 거였습니다. 그래서 원래 목표가도 팔천 원대로 잡았었는데 여기 있구나, 팔천 원. 만 원대의 매도 타점을 보내드림으로써 무려 백사십 퍼센트라는 수익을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챙길 수가 있었죠. 요날이 사월 십오일이죠. 제가 영상이 또 있지 않겠습니까? 네, 사월 십오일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 수익 실현했다고 아예 대놓고 제목부터 써놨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이 번 자리라고 했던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의 요 자리에 캔들이 아홉 개 정도밖에 안 돼요. 구 거래일밖에 안 된다는 뜻이죠. 근데 구 거래일 만에 올라온 거는 감사한 따름이고 이게 훨씬 더 긴 종목들도 있습니다. 두 종목 정도만 더 볼까요? 이건 로보티즈입니다. 요즘에 핫하니까 잘 알고 계시겠죠?
이거는 제가 요때부터 계속 physical 에이아이 관련돼 가지고 말씀드렸던 종목이었는데 이 기간 보십시오. 예, 자리를 지키는 이 번 구간이 무려 한 달 반이 됩니다. 그리고 이 상한가 종목을 직접적으로 언급한 뉴스의 형태 삼 번 중에서도 특징주라는 걸로 붙어서 또 삼 플러스 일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통합 차트인데 거래소 기준으로 하면은 여기 고점이 육만 이천 원이라고 제가 매물대를 그어놓은 게 보이실 겁니다. 삼만 칠백 원 매수가에 육만 이천 원 매도가, 영상이 남아 있을까요?
하고 집착하고 있는 모습들 다 보이고 계셨죠? 삼만 칠백 원 말씀드렸.
방금 들으셨죠? 삼만 칠백 원 사월 십일 여기고요. 그리고 오월 십육일, 요 날이 오월 십육일입니다. 육만 이천 원에 매도를 했습니다라고 딱 그냥 보이시죠?
타점에서 조금
유튜브 자막입니다. 자동 자막 바꾸지도 못해요. 그래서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일단 두 개를 챙겼는데 이제 여기서 잠깐 이벤트성 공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보시면 원래 메인 종목의 경우 이제 타점, 매수, 매도 타점이 나갔을 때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는 경우에 다 보내드린다고 했었는데 이렇게 매수를 하고 매도하는 데까지 기간이 좀 오래 걸릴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소개할 때 그랬죠. 저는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라고 지금도 매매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거를 중간중간 얘기했는데 구독자님들께서 댓글로 이제 기억하시는 분들이 단타 종목도 달라고 이제 하셔가지고 제가 고민을 좀 했는데, 어, 지난주부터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차피 매매는 저는 맨날 하니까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앞으로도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릴 생각이고요. 뭐 진짜로 매매를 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잠깐 보여드리면 뭐 제주은행도 오늘 매매를 했었고, 노랑풍선 이게 매매한 거 보이시고, 로킷 헬스케어 여기도 매매한 거 보이죠? 매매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세력주의 메인 종목들만 타점을 받고 싶은 분들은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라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단타를 칠 수 있는 종목들 한 종목, 종목명이라도 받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구독자님께 해드릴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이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정을 해가지고 한 거니까요. 둘 중에 하나 고민하셔가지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가지고 이 번 주가의 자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었죠. 근데 이제 앞에 두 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지하는 라인, 박스권의 형태로 보였던 부분들이 많았는데 이게 관성 구간으로 올라갈 때가 있습니다. 바로 비에이치아이, 이건 관성 구간이죠. 계속 박스권이 아니라 그대로 우상향을 했으니까. 제가 매수를 보내드렸던 저희 매수가가 이만 삼백 원이었습니다. 요날 사월 십팔일이거든요. 사월 십팔일 요때 타점이 나갔다는 뜻이다.
어저께 이거를 영상을 찍.
네, 이렇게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매수. 그리고 매도는 요 위에서 했는데 제가 매수 타점 보내드릴 때까지만 해도 이제 모든 대선 후보자들이 그땐 대선 전이었으니까 에이아이 정책을 내보이면서 이제 원전에 대한 존재감이 계속 커질 수밖에 없는 게 이제 매수 명분이었고요. 그 다음에 역대 최고의 수주, 역대 최고의 수주, 그 다음에 한수원, 체코 원전 소식, 트럼프 원전 십 기 플러스 알파 준공 소식 등등 해가지고 온 동네 호재가 다 붙으면서 올라가 줬는데, 저는 여기서 매도를 때렸습니다. 최근이거든요. 유월 십칠일 보시면 유월 십칠일 날 매도 타점이 나갔고 저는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만 칠천 원 라인이거든요. 이것도 수익률이 백사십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로보티즈와 마찬가지로 나중에 다시 눌리게 되면 다시 매수를 할 의향이 있는 종목이긴 한데, 아, 로보티즈 요때 다시 매수했었습니다. 요때 유월 십칠일 날, 지금도 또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인데요. 요것도 영상이 여기 유월 이십일 날 보시면은 다시 매수를 해가지고 라고 했던 부분 여기서 말씀드렸던 거 확인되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몇 종목만 보여드리긴 했는데요. 어떠신가요? 저는 세력이 운전하고 있는 세력주를 구독자님들하고 이렇게 매매를 했고요. 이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지금 메인 종목도 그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에이아이 신호 검색기. 네, 저는 그런 거 안 믿습니다. 매수든 매도든 타점을 결정해야 되는 그 순간을 위해서 저는 매일매일 공부를 하고 있고요. 분석하고 있고요. 시장 앞에서 겸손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모든 것들을 앞으로 계속 유지할 제 자신을 믿습니다. 이게 운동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운동도 배신 안 한다고 하죠. 그거랑 똑같습니다. 공부하고 분석하고 버티고 버티고 버텨서 이제 수익을 계속 낼 수 있는 사람으로 나타났는데, 제가 주식을 접을 이유도 없고 분석기에 의존할 이유도 없는 거죠. 근데 제가 결과물이 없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렸던 이 모든 것들이 객기일 텐데, 결과물이 있으니까 실력 아닌가요? 위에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실지 구독이라고 보내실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유튜브 접는 그날까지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가 되셔서 저와 함께 매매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그럼 다시 이제 메인 종목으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그렇다면 두 번째 세력주의 조건 이 번을 지금 봤을 때 얘가 지금 자리를 지켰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거 선은 어떻게 태어난 것인가 라고 했을 때 이미 칠월 이십구일 첫 영상에서 이미 다 그어져 있던 선입니다. 이거는 요 앞에 있는 상한가의 고가와 저가를 제가 그어놓은 거였는데, 말씀드렸다시피 한 번 더 살짝 말씀드린다 그러면 이 위에 얘가 올라갔던 거는 무상증자 때문에 올라갔던 거였고, 이 거래대금이 나오면서 상한가를 만들었던 기준봉이 될 수 있는 위고비에 대한 기준봉, 그거에 대한 기준봉이기 때문에 저가와 고가를 그어 놓은 거였고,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위고비 때문에 떨어지긴 했었는데 국내 유통기업이고 관련돼가지고 주가의 자리를 지켰다라는 부분은 그걸로 인해서 만들었던 상한가의 저가를 안 깼다라는 부분이죠. 그게 굉장히 중요하게 저한테 포인트로 다가왔기 때문에 구독자님들한테 매수를 보내드릴 수가 있었고, 타이밍 맞게 오늘 이렇게 강력한 슈팅까지 맛볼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는 게 세력주가 조건 이 번이 되게 중요하다. 왜냐하면 삼 플러스 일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장대 양봉을 만들어 주면서 저희한테 수익을 주는 당일이 될 수 있지만 이 번에 자리를 만들어 주는 것 같은 경우에는 얘가 여기서 지금 슈팅이 나왔지만 만약에 얘가 돌려서 이 위에서 오천 원에서 만약에 슈팅이 나왔다라고 한다 그러면은 거기서 이십 퍼센트가 올라왔다고 쳐보세요. 육천 원입니다. 그런 식으로 저희한테 가지고 갈 수 있는 수익률이 달라지고 수익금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 이 번의 자리에 제가 계속 핸들링을 하는지 안 하는지 눈여겨본 거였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지금 얘 같은 경우에도 말씀드렸던 그런 삼 플러스 일의 삼 번 재료의 형태가 위고비의 그 유통 물량, 유통량을 지키기 위해서 뭔가 하는 게 아니라 새롭게 위협하는 부분에 대해서 선빠르게, 손빠르게 대응을 하고 있다라는 기업적인 내용, 긍정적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지금 거래대금이 실리고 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여기 앞에서 위고비로 나왔던 거래대금, 지금 여기 나오고 있는 거래량 한참 모자릅니다. 그래서 조금 더 가야 되기 때문에 제가 매도 물량, 매도 타점을 보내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녹화를 하고 있는 부분이고, 분할 매도를 한다 그래가지고 더 위에서 매도를 한다라는 부분입니다. 항상 제가 구독자님들한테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시청자분들도 잘 들으세요. 매수를 진행해서 끝까지 가져가시는 거 아주 멋있고 뚝, 뚝심 있는 겁니다. 다만 주가 같은 경우에는요, 세력이 올린 다음에 돈으로 수익 실현하고요, 다시 내린 다음에 물량을 소화하고요, 그 다음에 다시 그 돈으로 위로 올리는 이런 식으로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합니다. 그렇게 됐을 때 이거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수익을 냈다 했을 때 이십 퍼센트 수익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매수하고 매도하고 다시 매수하고 매도하고 이런 식으로 분할로 만약에 한다는 걸 한다 그랬을 때 기대 수익률이 삼십오 퍼센트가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똑같이 주가가 위아래로 와, 요동, 요동치는데 그 중간중간에 전략적으로 할 수 있는 부분들을 구독자님들이랑 하기 위해서 이제 제가 타점을 보내드린다고 했던 부분이었고요. 아직도 문자로 수급이라고 안 보내신 분들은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여기다 한 통만 보내주신다 그러면 외롭게 혼자 주식 매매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저도 옛날에 혼자 몇 년 동안 매매했었는데 사람들이랑 같이 하다 보니까 되게 좋더라고요. 물론 이제 이 지금 같은 경우에는 구독자님들께 제가 일방통행으로 보내드리는 부분이지만 그래도 댓글로 감사하다, 고맙다 이런 거 보이고 제 채널에 구독자님들이 늘어나시는 거 보면 저도 참 기분이 좋고 힘이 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 제가 이 부분을 놓칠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 여기서 얘가 어디에다가 주차를 할지 모르겠지만 일단 제가 보내드렸던 매도가는 터치를 할 것으로 보이니까요. 일단 여러분들도 남은 물량 매도할 때 같이 매도하면서 매도해가지고 블루엠텍 지금 조금 짜증나게 했던 이 모든 기다림에 대한 보상을 저희랑 같이 챙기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 구독자가 되어주셨습니까? 문자도 보내셨다고요? 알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